안녕하세요. 저는 코넬의 김기태 대표라고 합니다. 지멘스 트윈, 지멘스의 트윈, 디지털 트윈 솔루션 데이를 맞아 엑스에이치큐와 PlantSight에 대하여 발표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희 어, 주식회사 코넬은 천구백구십사 년에 설립한 이후로 어, 스마트 공장 솔루션, 특히 프로세스 컨트롤과 batch management 시스템을 공급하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고, 현재는 빅데이터 분석과 인공지능을 도입하여 어, 품질 예측과 설비 예측 진단을 어, 모델을 공급하는 데 또 어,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 이 어, 발표를 준비하면서 혹시 여러분들이 한 이, 삼 년 이래로 가장 많이 들은 단어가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제사 차 산업혁명, 인공지능, 스마트 공장, 어, 뭐 블록체인, 디지털라이제이션 이런 단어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의 삶부터 공장의 모든 어, 운영 정보들까지 모든 정보들이 어, 거대한 빅데이터로 저장이 되고, 그 저장된 데이터들이 인공지능에 의해서 분석되고 또 필요한 요소, 요소들이 어, 각각 필요한 곳에 필요한 어, 사람들에게 그렇게 제공되는 그런 시대를 저희가 이제 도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기술적인 진보들이 디, 어, 일어나, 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디지털 솔루션들이 특히 이제 지멘스에서는 많이 그 제공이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이제 소개하려고 하는 부분은 엑스에이치큐와 엑스에이치큐의 차세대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 플랜트, 어, PlantSight라고 어, 하는 어, 이름의 솔루션입니다. 일종의 운영적인 인텔리전스를 추구하는 솔루션이고요. 우리가 갖고 있는 자산들에 대해서 보다 높은 생산성을 어, 추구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이제 생산성을, 생산성, 생산 효율을 달성하고 생산에 들어가는 비용을 절감해서 수익을 개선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어, 이번 페이지는 우리가 그 디지털화를 추구하는 데 있어서 그 어떤 고민, 고민이 되는 과제와 그것에 대한 이제 그, 그 이슈들인데요. 어떤 것들을 우리가 주로 고민해야 될지 생각을 해보면은 이 엔지니어링 데이터와 운전 데이터를 도대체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데이터에 대한 일관성은 어떻게 유지해야 될지, 신제품 출시에 대한 시기를 어떻게 하면 앞당길 수 있을지, 그 글로벌한 협력 관계, 협업 관계는 어떻게 하면 구축할 수 있을지, 제품들에 대한 수직적인 integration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리고 실세계와 가상세계의 어, 가상 시스템들 간의 그런 어, 결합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많은 데이터들에 대한 매니지먼트, 관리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저장은 하고 있지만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데이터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특히 우리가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는 어, 데이터에 대한 복잡성입니다. 이 데이터에 대한 복잡성은 다음 페이지에서도 한번 설명을 하겠지만 정말 요즘 말하는 바다와 같이 넓고 깊어서 우리가 이걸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감조차도 잡을 수 없고, 이제 생산 현장이든 실생활에서든 부분 부분 우리가 느끼고 있지만 그것을 어떻게 핸들링해야 되는지 굉장히 어려움을 느끼고 있는 것이 생산 현장에서의 현실입니다. 지멘스 엑스에이치큐와 PlantSight는 이러한 고민과 과제에 대한 지멘스의 답입니다. 데이터 복잡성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면은 이 데이터 복잡성에 영향을 미치는 영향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세상 자체가 일종의 굉장히 큰 복잡계고요. 이 복잡계를 어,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사실은 잘 없기 때문에 수학적으로든 어떤 간단한 모델들을 만들어서 그것을 해석하려는 노력들을 많이 해왔었는데, 근래 들어서 이제 컴퓨터와 소프트웨어의 비약적인 발전에 힘입어서 이런 심플한 모델을 가지고 해석하던 그 과거에서 벗어나서 보다 많은 데이터를 이용해서 실시간으로 수집된 데이터들을 분석함으로써 그것을 어, 좀 더 이제 그 가치 있는 정보로 만들어내는 작업들을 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데이터의 복잡성은 계속해서 증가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사람이 뭐 알파고처럼 이제 어 여러 대의 컴퓨터를 연결해서 그 성능을 높이는 것처럼 이제 사람은 이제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뇌의 한계겠죠. 그 한계 때문에 역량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복잡한 데이터를 한, 핸들링할 수 있는 역량에는 한계가 있어서 어느 정도 이상의 데이터를 핸들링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어, 생각이 되고 있고요. 특히 이 데이터 복잡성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은 어, 사회적인 또는 법적인 규제가 강화되고 있고, 이 데이터를 핸들링하는 시스템 자체도 계속 증가하는 추세이고, 그리고 또 그럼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가 이제 그런 그 데이터를 수집하거나 처리하는 데 필요한 시간들은 점점 더 짧아지고 있고, 그리고 이것을 핸들링하는 사람들의 전문가는 또 줄어들고 있는 추세, 추세입니다. 어, 저도 이제 현장에 다니면서 많이들 들어보면 특히 보존이나 생산에 관련된 그 엔지니어들 같은 경우에 정년퇴직을 맞아서 이제 많이들 퇴직하고 이런 사유들이 있는데, 실제로 들어오는 신입사원들의 경우에는 이런 시스템들을, 복잡한 시스템들을 핸들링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많은 노력과 시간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 갭을 메꾸기가 쉽지 않아서 어, 공장을 운영하는 데 굉장한 어려움들을 겪고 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그, 그런 부분들의 이런 복잡성과 그 사람들의 한계, 또 그런 전문가들의 감소, 이런 것들이 지금 이 데이터 복잡성을 맞이해서 우리가 우리, 우리 그 생산하는 사람들, 생산 라인에서의 어떤 그런 과제가 되겠습니다. 결국은 요즘 그 생산 현장에서의 문제는 예전에 이제 어느 대통령이 경제가 문제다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지만 모든 것은 이제 데이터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데이터는 비즈니스 영역과 어, production 영역, 즉 이제 경영적인 부분과 생산적인 측면에서 많은 시스템들에서 발생하고 있는 데이터들이 어, 어디에나 있지만 이런 데이터들을 잘 활용하고 결합하고 이제 분석하는 데 있어서는 어, 그것은 이제 어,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이제 화면에서 보시는 것만 해도 셉 같은 이알피라든지 어떤 판매 시스템, 영업과 관련된 시스템들, 그리고 어떤 뭐 그 씨알엠 같은 부분, 어, 프로젝트 매니지먼트 시스템, 그 다음에 그 real, real-time 데이터베이스, 그 다음에 에스큐엘 데이터베이스, 피엘엠, 엠이에스, 림스, 이런 스카다, 이제 가장 현장에 내려가면 이제 그런 그 에이치엠아이 관련된 부분까지 수많은 시스템들이 존재하고, 그 모든 시스템들은 또 한 회사의 어떤 일관적인 시스템이 아니고 서로 다른 회사들에서 발생 있는 그런 이제 다양한 이종의 시스템들이 어, 있어서 이런 공장의 성능을 개선하는데 큰 어려움이 어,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엑스에이치큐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멘스에서 제안한, 어, 만든 솔루션이고요. 이 솔루션을 통해서 이제 얻으려고 하는 바는 이런 이종의 자사와 타사를 구별하지 않고 그동안 오랜 기간 동안 구축되고 확장되어 온 시스템들 간에 그런 통합하고 데이터를 집계하며, 그 집계된 그 데이터들은 대부분 어떤 그 데이터 자체거나 어떤 태그의 형태거나 이런 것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런 것들이 사용자에게 주어졌을 때 그냥 데이터일 뿐이지 어떤 정보의 형태로 사람들에게 이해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그것들을 contextualization, 특히 이제 맥락화하는, 어, 구조화된 데이터들을 의미 있는 데이터로 변환하는 작업들이 좀 필요한데요. 이제 그런 일들을 이제 엑스에이치큐가 지원을 하게 되고요.
그렇게 만들어진 데이터들을 사람들에게 가시화된 어, 형태로, 대시보드의 형태로 보여주는, 이제 보여줌으로써 더 나은 올바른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어, 그런 어, 시스템이 엑스에이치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화면에서 보시면은 그렇게 해서 그 만들어진 데이터들이 기업 전체에 대한 케이피아이, 이것은 이제 경영자들을 위한 것이 되겠죠. 어, 보시면 뭐 피에이티나 이비아이티, 어떤 뭐 경상이익이나 그다음에 이제 뭐 순이익 이런 개념들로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의 그런 다양한 그 종합된 정보들을 보여줄 수 있고요. 그 밑에 이제 그 매니지먼트 쪽의 그 레벨에서는 어떤 어떤 각 사이트별로 어떤 성능, 케이피아이를 관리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제공하게 되고요. 그 밑으로 내려가서 이제 각 공정의 엔지니어들에게는 그 사이트의 어떤 어, 그 품질이라든지 생산 효율이라든지 어떤 보존에 대한 결과라든지 뭐 에너지 consumption에 대한 것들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종합된 정보들을 현장에다 보여주게 되고요. 그 더 밑으로 내려가서는 이제 프로세스 담당자, 운영 담당자에게는 프로세스 자체에 대한 그런 어, 실시간 정보들과 또 종합된 정보들을 어, 제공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실시간 통합, 실시간 데이터, 실시간으로 발생하는 데이터를 통합하고 그리고 각 분야의 모든 분야의 조직들에게 이런 데이터들을 어, 가시화, 아, 가시화해서 볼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제공을 해서 의미 있고 실시간으로 이제 그 판단이 가능한 그런 의사결정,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시스템이라고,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이제 그 샘플이고요. 그 각각의 어떤 어, 컨트롤 센터, 지휘 센터나 그 다음에 모니터링 화면, 뭐 에이알을 이용한 이제 스마트 헬멧이라든지 태블릿이라든지 핸드폰이라든지 이제 각각의 이제 노트북이라든지 이런 각 어, 모든 형태의 장비들을 통해서 어, 다양한 화면들을 필요한 사람들에게 제공할 수 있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샘플입니다. 이 화면은 이제 기술적인 이제 그 구조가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보여주는 화면들을 보시면은 맨 밑에 부분에는 이제 그 데이터들이 발생하는 이제 소스들입니다. 시스템들을 연결할 수 있는 그런 connectivity, 커넥터를 엑스에이치큐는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제공받은 그, 그 제공되는 커넥터들을 통해서 제공받은 데이터들을 통해서 그 엑스에이치큐가 갖고 있는 인텔리전트 서버에서는 이런 데이터들을 모으고 어, 맥락화하고 그 데이터들을 어, 캐시 처리하고 그리고 이제 프로세스 쪽에서 이제 중요한 부분들 중에 하나는 그 프로세스 자체를 이제 모델링하는 일인데요. 이 모델링은 이제 그 프로세스 컨트롤을 이제 어렵게 하는 부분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어떤 steady state 또는 다이나믹한 모델링을 하는 이제 그런 부분들의 엔진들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audit나 이제 모니터링 화면들, 그리고 어떤 뭐 인증이나 이런 부분들도 이제 그 인텔리전스 서버에서 처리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것들을 통해서 어떤 통지라든지 그다음에 어떤 어 뭐 어떤 사유에 대한 그 코드들이라든지 그다음에 목표에 대한 관리라든지 그것에 대한 로그라든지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이제 어떤 퍼포먼스를 관리하는 그런 그 모듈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인터페이스들이 필요한데 그건 이제 상호 운영성에 관련된 XHQ 자체에서 갖고 있는 이제 어떤 비아이 tool이라든지, 이 비아이 tool 사람들이 이제 생각할 때 그럼 엑스에이치큐가 비아이 일반적인 비아이 tool하고 무엇이 다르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면 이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엑스에이치큐는 industrial 쪽에 특화돼서 각각의 그런 시스템들을 연결할 수 있는 도구들과 어, 자사와 타사를 구별하지 않는 모든 응용 프로그램들과 연결될 수 있는 그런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상호 운영성 측면에서 그냥 단순한 대시보드를 만드는 그런 tool이 비아이 tool이 아니고 industrial에 특화된 그런 비아이 tool을 이 중에 그 한 하나 그 중에 하나로 제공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양한 형태의 장비에서 다양한 형태의 그 소프트웨어 그 화면들을 통해서 어, 적, 어, 필요한 사람들에게 그, 어, 그런 그 화면들을 제공하게 됩니다. 이 모든 그 엑스에이치큐가 하는 일들의 최종적인 목적은 모든 사용자들에게 더 나은 의사결정을 위한 insight, 통찰력을 제공하는 것이고요. operation manager나 plant manager나 품질관리 엔지니어나 그 다음에 보전 엔지니어, 보전 어, 관리자나 이런 모든 부분에서 각자가 필요한 개별적 데이터들, 종합 화면들, 어, 중요한 이력들 이런 것들을 다 같이 보여주게 됩니다. 여태까지 말씀드린 부분은 이제 엑스에이치큐에 대한 소개였고요. 그리고 이제 어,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아직 출시는 되지 않았지만 엑스에이치큐의 차세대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PlantSight에 대한 소개입니다. PlantSight는 엑스에이치, 물론 이제 엑스에이치큐도 이제 어, 디지털 트윈을 구현하기 위한 지멘스의 솔루션입니다만 PlantSight는 어, 거기에 그 엔지니어링 데이터들, 디자인 데이터라든지 시뮬레이션 데이터, 그리고 원디, 투디, 쓰리디에 대한 도면들, 어, 특히 뭐 피앤아이디들 이제로 생각하시면 쉽겠습니다. 그런 데이터들을 이용해서 virtual plant를 구성을 하고 이 virtual plant를 이제 이용해서 이, 이 버추얼 데이, 이 데이터들을 이용해서 이제 만든 게 실제로 이제 우리가 현실적으로 구현한 게 각각의 이제 그런 리얼 플랜트가 되겠고요. 실제 공장이 되겠고요. 그 공장이 이제 구현되고 나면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그 as-built 도면들이 다시 이제 생성이 되게 되는데, 그런 도면들을 가지고 다시 이제 버추얼 플랜트는 이제 업데이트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그것들이 계속해서 이제 그 공장이 이제 계속 이제 업데이트 되거나 이제 오버홀 같은 데서 이제 그런 장비들이 바뀌거나 이럴 때마다 다 이제 그런 체인지 매니지먼트를 통해서 이제 업데이트가 되게 되고, 그, 그 제, 그렇게 저장된 데이터들, 도면들 이런 것들은 그 실제 공장의 데이터들, 데이, 발생하는 데이터들, 알람이라든지 실시간 데이터, 과거에 대한 historical 데이터들을 결합해서 보여주기도 하고, 또 필요한 경우에는 엔지니어들에게 현재 그 장비라든지 설비라든지 그 공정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한 도면들을 실시간으로 그, 그 제공함으로써 둘 간에 이제 항상 그 일치되는 그런 이제 가상 공장을 구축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솔루션입니다. 사용 사례로 보면은 이제 버추얼 플랜트 쪽에서는 이제 데이터 중심으로 이제 그 보는 것, 이제 그 보는 것에 이제 관점이 있고, 이제 plant, real plant 쪽에서는 이제 운전 관점에서 보는 부분에 이제 관점이 있는데요. 그 데이터 중심적으로 보게 되면은 그 실제 플랜트에서 발생하는 데이터들을 가져와서 그것을 이제 모으고 다시 이제 그런 확인하는 부분, 그리고 어떤 그 데이터에 대한 그, 그 기준값들이나 이런 것들을 갖다 넘겨주는 부분, 어떤 그 체인지 변경에 대한 관리 부분, 이런 것들이 이제 하는 이제 중심적인 부분 중에 하나고, 그리고 현장에서 가지고 있는 자산들에 대해서 디지털 자산, 우리가 그 가상적으로 보여지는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실제 공장에 펌프가 있다 그러면 가상 공장에도 똑같이 펌프에 대한 모습이 있어서 그 모습들을 갖다 가지고 보면서 그 우리가 실제로 현장에서 펌프를 뜯어보기는 어렵잖아요. 그, 그렇지만은 이제 그 펌프의 상태라든지 상태 온도라든지 진동값이라든지 전류값 같은 실제 값, 데이터 값들뿐만이 아니고 이제 그것이 이제 도면적으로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를 그 도면을 이제 그, 그, 그 통해서 이제 해석하거나 분해해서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기능들을 이제 제공을 하게 되고요. 그럼으로써 이제 사람들에게 어, 쉽게 그런 통찰력을 제공하고 또 실제 공장과 어떤 상호적으로 사람들에게 이제 그런 그 이해시킬 수 있는 이제 그런 기반을 제공하게 됩니다. 이런 PlantSight를 구축했을 때 도대체 고객이 얻는 이점이 무엇인지 이제 그것에 대한 이야기고요. 이 고객이 얻는 이점이라고 보시면은 데이터적인 곳에서는 우리가 그 도면을 관리하거나 이런 데 들어가는 노력이 많이 감소가 되고요. 그것들이 이제 그 단순히 전산화한다는 개념이 아니고 그것 그 현장에서 발생하는 것들을 자동으로 어 그런 취, 취득, 취합하고 그 취합한 것들이 또 실시간으로 관리되고 그런 데이터 자체가 현장하고 맞지 않는 부분들을 이제 없앰으로써 그런 우리가 그 잘못된 도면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이제 그 제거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자산에 대한 관리가 좀 더 좀 더 체계적으로 될 수 있고요. 그것에 대한 그 관리가 이제 그 좀 더 이제 타이트하게 됨으로써 그런 비용이, 특히 비용이 많이 드는 부분은 우리가 그 계획하지 못했던 그, 어, 그 고장이라든지 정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인데, 그런 것들을 이제 획기적으로 감소시킬 수 있는 이제 그런 관리 툴들을 인사 PlantSight는 제공을 하게 됩니다. 고객이 얻는 이점 측면에서 보면은 버추얼 플랜트 쪽에서는 엔지니어링 데이터들을 실시간으로 지원받음으로써 공장의 퍼포먼스를 높이고 다운타임을 획기적으로 감소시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실공장 쪽에서는 운영 중심 관점에서 공정 운영 효율 향상 같은 케이피아이 달성, 조직 간의 협업 구축, 에이치에스이큐를 통한 사고 예방, 품질 준수 같은 것들이 되겠습니다. 어, 방금 전에 본 내용과 사실은 비슷한 내용인데요. 디지털과 플랜트 자산의 일치와 효율적인 관리, 엔지니어링 데이터와 운전 데이터의 통합 관리, 실시간 통합 정보 관리, 부서 간의 협업, 상황에 따라 정-, 제공되는 정보에 기반한 신속한 의사결정을 가능하게 하는 솔루션이 PlantSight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간략하게 살펴보면은 이 PlantSight는 엔지니어링 데이터들, 데이터, 데이터가 독립돼서 저장되는 곳들, 우리가 그 활용하기 어려운 데이터들을 다 통합해서 이제 그런 활용할 수 있게 해주는 이제 그런 디지털 트윈 솔루션이고요. 그리고 현장에서 발생하는 그 계획되지 않은 다운타임이라든지 프로세스의 장애들을 교육을 할 수도 있고 또 실시간으로 대처를 빠르게 함으로써 해결해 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솔루션이고요. 그리고 부, 어, 부적절한 도면, 어, 부실한 도면을 통해서 이제 그런 그 부정확한 의사결정을 방지하는 그, 어, 그런 솔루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얻어지는 이익들은 전체적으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그 라이프 사이클 전반에 있어서의 그런 개선이, 어, 어, 개선, 개선이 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그 엑스에이치큐에 대한 라이브 데모가 있을 것 같고요. 제 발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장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